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정윤 한국통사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신석시대의 철학사상이라고 하는 건데요. 신석시대도 이제 어, 유물유적 단계에서 이제 철학사상 쪽으로 가게 되는데, 오늘은 어, 어떻게 보면 동아시아 또는 우리 민족의 가장 대표적인 철학사상의 범주 또는 체제인데요. 예, 보통 우리가 천지인이라고 하는 그런 철학사상이 이제 신석시대에 발생됐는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러한 철학사상이 형성됐는지 오늘은 그 부분을 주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의 교재는 오정윤 한국통사고, 부교재는 조선상고사를 쓰고 있고요. 자, 오늘은 이제 어, 이 그림이 참 어, 익숙한 분들한테는 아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복희 여와도 또는 여와 복희도라고 하는데, 어, 여기 보면 이제 별자리들이 다 이렇게 있죠. 별자리들이 있고, 예, 예, 위에 태양이 빗살이 햇살이 쫙 퍼져 있죠. 그리고 예, 예, 꼬리를 서로 예, 겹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연지곤지를 찍은 이, 어, 여와는 예, 컴퍼스라고 하는 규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예, 복희는 꺽쇠라고 하는, 꺽쇠라고 하는 예, 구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규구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설명도 예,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 우주관에 의해서 만들어진 예, 거울이 있는데 이것을 규규사신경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나라는 어, 뭐 저 위에 부여부터 시작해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고려 계속해서 이 거울을 만들고 예, 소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물관에 가면 이런 거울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거울이 바로 이 복희 여와도에 있는 이 그림을 예, 철학 사상으로 도형으로 체계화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도 예, 오늘 해드릴 생각입니다. 예, 오늘 이제 강의 목차는 천지인인데, 그러한 이제 천지인 사상을 포괄하는 것을 우주관이라고 하는데, 이제 고대인들이 땅을 딛고 앞과 뒤, 좌우, 그리고 하늘과 땅을 보고 나서, 그러니까 여섯 칸이 되겠죠. 육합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 우주 자연이 어떤 모습일까를 처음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이것을 우리는 우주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동아시아 인류가 처음으로 만든 우주관, 이것을 개천 우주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천 우주관에 의해서 하늘, 땅, 사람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철학 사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그 부분, 바로 이 개천 우주관에 의한 철학 사상이 동아시아에서 어떻게 체계화했느냐, 그런 과정이고요. 아무래도 고조선시대 때 이것이 하나의 정치제도로 발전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마 제가 설명을 드릴 생각입니다.
어, 이 인간이, 인간이 땅을 딛고, 땅을 딛고 이 앞을 보게 되면, 수평을 보게 되면 제일 먼저 땅이, 땅이 이렇게 길게 가로로 늘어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를 하늘이 덮고 있는 형태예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하늘은 둥글고 땅은 작대기죠. 그런데 다시 한 바퀴를 돌면 또 다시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사방을 이렇게 돌면, 사방을 돌면 네모가 됩니다. 네모가 되고 그 네모 위에 둥글게 하늘이 덮게 돼 있죠. 그리고 네모 바깥으로는 거대한 바다처럼 돼 있어서 그쪽으로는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고 하는 형태의 개천우주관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개천우주관이 좀 더 변화하고 발전하게 되면 우주는 하나의 둥근 계란과 같아서 그 안에 지구가 있고 태양계가 있고 우주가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걸 혼천우주관이라고 합니다. 혼천우주관은 예, 아마 한국 통사 과정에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개천우주관이 진행하다가 혼천우주관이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나 조선시대는 혼천우주관과 이제 개천우주관이 동시에 있는데, 여기는 이제 창덕궁 이제 부용정이 되겠습니다. 창덕궁 부용정에 보면 이 안에 둥근 섬과 바깥에 둥근 연못이 있죠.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원도방지라고 하는데, 둥근 섬에 네모난 땅을, 연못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그러니까 여기서 연못지는 땅지자와 같은 뜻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섬도는 하늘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조자나 섬도자 같은 뿌리에서 나오게 됩니다. 새에서 나온 말이니까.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새, 그래서 거기가 있는 데는 나무가 있게 되고, 그래서 거기는 둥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연못은 땅과 만나기 때문에 땅지자와 연못지자는 발음이 같으면 뜻이 통한다. 그래서 땅을 상징하기 때문에 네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도 방지와 같은 이런 형태의 조형물, 이것이 바로 개천 우주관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졌다. 자, 그러면 이 개천 우주관을 상징하는 신화 전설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개천 우주관을 우리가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유적은 우리 앞 시간에 했던 홍산 문화입니다. 홍산 문화를 대표하는 우화령 유적과 동산지 제단에서는 이런 둥근 제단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거고요. 이 네모난 것은 이것은 이제 적석총인데, 적석총 가운데 땅을 상징하는 네모, 네모 단이 있고 그 안에 이제 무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형적인 천원 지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고 하는 개천 우주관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오천오백 년 전에 동아시아에서는 우주관이 탄생한 거죠. 그러니까 서양의 우주관은 없죠. 서양의 우주관이라는 것은 원래부터 신이 있었죠. 존재하는 신. 그 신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관심이 없어요. 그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로지 신이 존재한 거죠. 그 신이 세상을 만든 거죠. 무에서 유를.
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하지 않는 것을 어떻게 존재하는 걸 만드느냐. 그것은 그냥 종교 사상이니까 그냥 그렇게 믿으시면 돼요. 물질적인 관점에서 생길 수가 없죠. 그런데 아무튼 동아시아에서는 이러한 우주관이 한 오천오백 년 전에 명확하게 들어서게 됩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런 이제 어, 개천우주관을 상징하는 신화 전설이 되겠습니다. 복희는, 복희는 남자인데 꺽쇠를 들고 있고요. 여와는 예, 둥근 귤을 들고 있습니다. 컴퍼스를. 그러니까 이 신화는 어, 모계 씨족사회에서 형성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이 여자고 땅이 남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꺽쇠로는 네모를 그리는 거고요. 이건 정확하게 이제 네모. 그리고 이 컴퍼스는 둥근 걸 그립니다. 그러면 둥근 하늘과 네모난 땅을 이렇게. 근데 이제 나중에 복희가 남성 중심의 사회로 바뀌면서 이제 복희가 하늘이 되고 여와가 땅이 되는 거죠. 뒤집어진 거죠. 그렇지만 모계 씨족 사회에서는 여성이, 여성이. 그리고 이, 이것이, 이 그림이, 이 그림이 우주관을 상징한다는 것은 여기 있는 별자를 통해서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별자를 통해서 이것이 개천 우주관이고요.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의 삼 층 중앙아시아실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걸 가지고 고대인들은 어, 신전에서 점을 치거나 어떤 예측을 할 때 이것을 놀이 형태로, 지금은 이제 놀이지만 그때는 신이 점을 치는 방식이었을 거예요. 그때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이겁니다. 육박경이라고 하고 또는 방격, 규규, 사신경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이렇게 둥근, 둥근 하늘이고 네모난 땅입니다. 그리고 여기 둥근 연못이 있는데요. 이, 이 꺽쇠, 이 꺽쇠들 속에 전부 다 예, 어떤 우주의 상징수가 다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자세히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이 육박경은 우리 부여, 부여에서도 나타나고 있고 고구려, 백제, 신라 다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도 세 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삼한실, 하나는 가야실, 하나는 고려실. 여기서 이러한 거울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육박이라고 하는 전통놀이, 마치 우리가 하늘의 우주관을 본떠서 윷놀이를 하듯이, 윷놀이를 하듯이 이 육박경도 고대 사회에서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규규라고 합니다. 규규. 그리고 여기, 예, 여기 네, 사, 네모, 여기 사방에는 사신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 걸 통해서 개천우주관이 신석시대부터 청동시대로 예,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어, 개천우주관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동아시아의 가장 기본적인 천지인, 현재 우리가 어, 이 스마트폰에서 문자 인식을 할 때 막 이렇게 키보드를 치죠. 그것도 다 천지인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예, 우리 훈민정음이 전형적인 천지인 삼재사상을, 삼원사상을 기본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뿌리가 예, 오천오백 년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예, 유물이라든지 신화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육박경은 전통놀이로서 어, 약 사 년 전에 복원이 돼서 현재 전통놀이 지도사를 통해서 놀이 방법이나 이것을 지금 전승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예, 육박놀이라고 치면 유튜브에서 치면 예, 관련된 자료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시간을 인식하게 됩니다. 물론 어, 시간의 인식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농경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사계절 내내 농사는 시-, 지역에서는 시간의 순환을 이용하지 않지만, 예, 북위 삼십오 도에서 사십일 도, 예, 북위 삼십오 도는 신라 경주고요. 어, 그 다음에 북위 사십일 도는 고구려 수도인 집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국시대라 부르는 고구려와 신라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쭉 연결하면 세계 사 대 문명이 형성되는데 그 지역은 예, 계절별로 농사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동아시아에서는 사계절이 뚜렷하죠. 그래서 봄에 씨앗을 뿌리면 가을에 추수를 하는 이 연결된 이 순환고리, 이걸 춘추라고 했고, 그래서 춘추는 나이도 되고 시간도 되고 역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농경이라는 자체가 시간을 인식하는 첫 번째 혁명인 거죠. 그래서, 어, 시간의 인식은 농경 혁명과 함께 시작됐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예, 이 바다에서의, 바다에서 계절 변화를 인식하는 건 어떤 거냐? 결국에는 물고기의 생태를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낚싯바늘 이걸 통해서 신석시대 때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이 시간을 인식했고 계절의 변화를 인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인식이라는 것은 하루에 날을 인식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달을 인식하는 방법이 있고, 해를 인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날은 하루, 하루를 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삼십 번 돌아오면 달이 되고, 이것이 열두 번 돌면 한 해가 되는 거죠. 연. 근데 그 연이라고 하는 자체가 추수를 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고대인들은 시간의 변화를 인식했듯이 바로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은 이 낚싯바늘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깊은 바다에 들어가서 계절별로 오는 물고기의 생태를 확실히 파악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자, 다음은 예, 무덤입니다. 어, 무덤은 한 인간이나 한 삶을, 예, 한 삶을 전체적으로 보는 겁니다. 삶과 죽음, 삶과 죽음의 시간을 인식할 때만이 무덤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신석시대 때 드디어 처음으로 돌무지 무덤이 나오게 되거든요. 물론 어, 꽃을 사랑한, 꽃을 사랑한 두루봉 동굴의 흥, 어, 흥수 아이도 그때 사람들이 삶과 죽음의 시간을 인식한 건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어떠한 그 계절의 변화를 체계화한 것보다는 가을에 국화꽃을 바쳤다가 봄에 다시 진달래꽃을 바치는 그러한, 예, 꽃에 대한 인식이지 시간에 대한 인식은 아니거든요. 시간에 대한 인식은 무덤을 통해서, 이 무덤은 바로 홍산문화에 속하는 우화량, 우화량 유적이고요. 우화량 십육 호인데 이 속에, 이 속에 영원한 생명을 상징하는 옥을 둠으로써, 어, 이 죽은 이에 대한 시간적 인식, 삶과 죽음에 대한 시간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신석시대 때 이미 이러한 시간을 확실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이 사람들이 시간을 인식했는데 이 시간을 어떻게 소유할 것이냐. 근데 안타깝게도 신석시대는 분명히 인간은 시간을 소유했어요. 그러면 시간을 소유하는 방법은 뭐냐? 지금 우리는 시계를 가지고 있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시간을 인식하죠. 그런데 고대인들은 아마 해의 그림자라든지 어떤 걸로 시간을 인식했을 거예요. 근데 아직 유물이 나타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긴 돌 같은 데다가 이렇게 선을 긋다든가, 물론 메소포타미아 같은 데는 분명히 선을 그어놨습니다. 우리도 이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미 시간을 인식한 거죠. 예, 빛의 그림자에 따라서 예, 길어지면 동지, 그림자가 작아지면 하지, 그리고 반원을 그려서 그림자가 움직이면, 그림자가 움직이면 하루의 시간을 인식하고, 그 다음에 달의 시간을 인식하는 것도 다 예, 삼십 개를 그어놓으면 달을 인식한 거죠. 아니면 암각화에 그려놓으면 달의 변화를, 그러면 예, 어, 시간을 인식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유물, 유적들이 뭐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 신석시대 때 시간을 인식하는 여러 유물 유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소유한, 그 시간을 확보한 예, 그런 유적 유물도 나타날 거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공간의 인식입니다. 공간, 공간의 인식과 확보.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의식주 할 때 인간은 처음으로 예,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자, 이 공간을 확보했다는 것은 인간이 동서남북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세계를 인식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어, 행정제도가 나오고 정치제도가 나오는데 어, 첫 번째로는 옷입니다. 그러면 신석시대 때 옷이 있다는 건 무엇을 발-, 확인할 수가 있느냐? 아무래도 가락바퀴죠. 저 가락바퀴를 통해서 실을 만들고 이 실을 엮어서 예, 직기나 이걸 이용해서 옷감을 만들고 이걸로 옷을 만든다는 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석시대 때 어느 한 특정한 유적지에서 토기와 가락바퀴가 나오면 신석시대가 도래했다는 지표 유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석시대는 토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저 가락바퀴도 무지 중요하다. 가락바퀴가 있음으로써 예, 옷을, 직물을 만들었고, 예를 들어서 동물의 가죽을 입었다는 것은 그것은 옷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덮개죠. 사실은 옷이라는 것은, 옷이라는 것은 끈을 연결하고 단추를 달거나 매듭을 하는 것을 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락바퀴를 통해서 우리는 신석시대 때 바로 옷이라는 공간을 우리가 확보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바로 토기입니다. 우리 인간은 토기라고 하는 공간을 만들면서 뭐가 생겼느냐? 식료류의 다양성이 생겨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석시대는 공간이 없었어요. 그냥 자연 상태에서 그냥 고기를 구워거나 하기 때문에 너무 단순했던 거죠. 그러나 이제 공간이 만들어지면서 밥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고깃국이 만들어지고, 그죠? 나물이 만들어지고, 또 해물탕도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공간을 통해서 신석시대에는 요리의 다양성이 만들어지고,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뭐가 만들어지냐? 앞, 뒤, 좌우, 그러면 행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군사적 제도도 만들어지는 거죠. 전군, 후군, 좌군, 우군, 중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간에 대한 인식이 나오면 동서남북에 대한 인식으로 또 바뀝니다. 그래서 동군, 서군, 남군, 북군. 그러니까 공간이 만들어지고 공간에 대한 인식을 하겠죠. 그러면 전후 좌우가 만들어지고 전후 좌우 다음에 동서남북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인간들은 이걸 기반으로 해서 행정제도를 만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행정제도와 함께 우주 철학이 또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북쪽, 북극이 있는 곳은 조상신이 거주하는 공간이 되고, 그래서 왕은 항상 남쪽을 바라보게 되겠고, 그리고 제후나 신하들은 북쪽에서 남쪽에서 북쪽을 바라보게 되는 북면을 하게 됐고, 그리고 군주는 남면을 하면서 궁궐이나 이런 집들이 전부 남쪽을 향해 있게 되죠. 이것이 다 공간에 대한 인식이 되겠습니다. 자, 공간에 대한 인식의 세 번째로는 예, 바로 집입니다. 인간은 이제 자연이 만든 공간만 이용했어요. 동굴이나 이런 거. 그러나 이제 처음으로 이제 공간을 확보하기 시작합니다. 자, 최초에 이 공간이 만들면서 뭐가 만들어지느냐? 어, 인류 사회의 가장 중요한 소통, 이른바 커뮤니케이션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자, 이 요것은 심양의 신랑유적에 있는 여왕이, 그러니까 이, 이 지역의 목의 시족사의 수장이 예, 있는 곳인데 뒤에 곰, 곰 이렇게 가죽 있죠. 그러니까 웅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 안에 사람들이 둥글게 앉아가지고 서로 토론하고 대화하고, 왜냐하면 추위를 이기는 방법은 다 화롯불, 화톳불에 다 이렇게 모이는 법이, 법이니까요. 그러면서 소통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런 공간들이 나중에 종교적 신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인간이 처음으로 확보한 자연 공간인 움집, 그래서 옷, 의식, 주 세 개의 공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 공간이 이제 점점 이제 제도가 만들어지고 권력이 만들어지고 국가가 탄생하게 되면 이제 정치제도, 행정제도, 종교제도들이, 예, 그리고 나중에는 예법까지 다양한 형태의 인간 삶의 예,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여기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공간 확보가 예, 철학사상으로 발전하는 예, 단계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신도입니다. 자, 토기라고 하는 것은 둥글기 때문에 동서남북이 없죠. 그렇지만 이 토기에 그림을 전개를 해놓으면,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 토기에도 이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공간에서 동서남북이라는 방향성이 딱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토기를 제단에 딱 올려놓은 순간 중요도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제일 북쪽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이 사신도가 그려진 이 조보구 문화의 도존이라는 그릇을 통해서 이제 어, 공간이 철학사상으로 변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주관이 만들어지고 시간이 확보되고 공간이 확보되고 그 시간을 이제는 예, 동지와 같이 이런 특별한, 그래서 그 시간에는 이제 의미를 부여하죠. 예를 들어서 추장이 돌아가신 날, 이런 날들이 우리 말하면 명절이 되죠. 해가 예, 가장 예, 뜨거울 때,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을 때, 또는 보름달과 겹쳤을 때, 그때 가장 좋은 걸로. 그래서 해와 달이 만나는 그 순간, 그 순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그날을 어, 어떤 맹세를 하는 날, 회맹을 하는 날, 또는 혼인을 하는 날로 잡는 거죠. 시간에 대한 인식이 이렇다면 이제 공간에 대한 인식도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 공간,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뭐가 만들어지느냐? 바로 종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인간은 이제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인식을 다음에 인간에 대한 이제 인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디서 왔고 어떻게 살고 또 죽어서는 어떻게 가고, 이것을 우리는 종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에 대한 최초의 이해는 이렇게 여신이 나타납니다. 왜? 우리 삶은 전부 여신으로부터 오는 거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가부장제로 바뀌게 되면 이 여신이 이제 남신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단군 사화는 남자 중심의 사회라는 것은 이미 모계 사회에서 부계 사회로 전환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지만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신화는 다 어머니 신화를 중심으로 합니다. 이것은 인간에 대한 우리 사람들의 최초의 인식이 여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홍산문화 우하량 유적에 나오는 바로 이 여신이 동아시아 사람들이 최초 인간에 대한 종교적 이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세 개의 종교적 관점에서 바라본 인간상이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샤머니즘이에요. 인간은 돌아가신 조상과 현재의 나와 후손들이 끊임없이 시간적, 공간적으로 연결됐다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것을 샤머니즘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씨족 집단의 우두머리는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씨족의 최초의 어머니로부터 계속 계승돼서 예, 조상과 후손을 매개해주는 씨족의 어머니, 이것이 바로 샤머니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가장 우리가 본받아야 할 가장 이상적인 어떤 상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늘을 나는 독수리의 그 맹렬한 사냥, 또는 숲에서 가장 우두머리가 되는 곰의 생명력, 굴 속에 들어가서 나중에 봄이 되면 다시 탄생하는 그 곰의 생명력, 또는 호랑이의 용맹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씨족의 상징으로 삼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토테미즘을 하겠죠. 자, 인간에 대한 이해죠. 그래서 인간은 그런 토템, 내가 내가 숭배하는 그런 씨족의 상징과 함께 나를 규정하게 돼버리는 거죠. 나는 곰족이 되는 겁니다. 곰족. 그러면 나의 생명은 곰과 매개를 통해서 태어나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는 토테미즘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불교라든지 유교라든지 이런 종교들이 오면서 서서히 이제 사라지는 거죠. 자연 발생적이었던 종교, 우리는 그걸 신교라고도 부르거든요. 원시 종교 신교. 근데 이제 신교가 점점 점점 불교나 이제 기독교나 다른 걸로 이제 변모하는 거죠. 그 변모하기 직전에 인간에 대한 이해는 바로 토테미즘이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상과 그 주변의 어떤 자연과의 연결고리를 통해서 모든 생명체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됐다. 그래서 인간과 자연의 소통, 이것을 우리는 애니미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을 나는 새든 구름이든 번개든 뭐 그다음에 땅에서 나오는 우물이든 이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시간과 공간에 하나의 조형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강화도 말이산 참성단인데 나무는 신단수로서의, 신단수로서의 역할, 그다음에 요 제단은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우주관을 반영하고 있고, 이 우물은 하늘에서 나오는 물, 물과 땅에서 솟구치는 물이 만나서 흘러내리면 이것이 내가 살고 있는 공간으로 흘러가서 예, 풍요를 만들고 생명을 만드는 예, 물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개별적인 것이 모여서 참성단이라는 하나의 조형성을 갖게 되죠. 그래서 애니미즘은 이러한 모든 사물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것을 우리는 신석시대의 하늘과 땅과 인간에 대한 철학사상으로 이렇게 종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신석시대 때 하늘, 땅, 인간의 철학사상이 마무리가 되고요. 이러한 이제 우리 고대 원형 사상은 아마 우리 역사 바로 알기에 다른 이제 콘텐츠에서 다른 제목으로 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의를 할 예정이고요. 통사에서는 중요한 요소들만 간추려서 하게 되고, 자, 어, 다음 시간에는 고대적 생산 양식이라 해서 인류가 신석시대 때 만날 수 있는 경제 유형이 있습니다. 다섯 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신석시대를 또 다른 분야로, 다른 부분으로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십오 강 신석시대 때의 철학 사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